저희는 오디션 없는 합창단이고 좋아서 자신이 원해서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친구들이 다 평등해요. 이곳에 들어온 건 누군가가 잘나서 노래를 잘해서 온 게 아니라서, 그래서 성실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이들도 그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파트장들이 열심히 출석 체크하고 있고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때 교장 선생님이 간담회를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일요일 밤이 너무 좋다고, 일요일 밤이 되면 설레는 거예요. 학교 갈 생각에. 몸은 힘들지만 오늘은 또 아이들과 어떤 곡을 할까, 어떤 이야기를 나누면서 할까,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아이들과 노래하는 그 순간순간이 저는 힐링이거든요. 그래서 설렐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광대뼈가 안 올라가지? 학교라는 곳은, 사회라는 곳은 성적으로 매겨지잖아요. 그래서 합창이라는 건 그런 문턱을 좀 없애고 싶었어요. 그래서 오디션을 안 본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표현하는 시간이 좀 주고 싶었어요. 아이들한테. 요즘 아이들의 대답을 보면 그냥요? 뭐 헐, 냉, 끝이에요. 거의 말이 짧잖아요. 근데 그 아이들의 머릿속에는 많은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. 많은 표현을 하고 싶어 할 거예요. 그런데 그 표현을 좀 많이 닫아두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핸드폰이나 그런 유튜브나 이런 걸 보면서 거기에 그냥 묻혀있지 자신들의 생각을 표현하는 시간은 잘 없는 것 같아서 합창이라는 노래의 가사를 통해서 가사를 뱉고 소리 울림을 통해서 감동을 받고, 근데 그런 시간을 좀 갖고 싶었어요. 오늘 편지를 받았는데 학부모님이 보내주신 편지였는데 아이가 학교 가는 게 지옥 같다 그랬대요. 네. 지옥 같다고 얘기한 거. 근데 합창부를 하면서 천국으로 바뀌었대요. 학교 오는 게. 그러니까 그 아이 마음이 어떨까? 학교 오는 게 왜 지옥 같았을까? 그 생각을 하니까 아까 편지 보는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. 근데 그러면서도 한편 너무 감사한 거죠. 하나님, 제가 이렇게 또 아이들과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. 천국이라고 표현하는 그 말이 너무 감동이었어요. 안녕. 아, 은지! 너 왜 이렇게 예뻐졌어? 아니요. 뭐야, 머릿속. 왔다, 왔다. 서지! 안녕.
이제 한 달에 한 번 졸업생들과 만나기로 했거든요. 늘 좀 하고 싶었던 부분이었는데 선뜻 저도 용기가 안 났었는데 어떤 한 친구를 통해서 좀 용기를 내게 됐고, 네, 그리고 청소년들의 문화가 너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교회라는 곳은 주일 이렇게 모여서 함께 말씀을 공부하고 함께 뭐 문학의 밤도 있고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시간들이 있잖아요. 근데 교회에 그런 다니지 않는 친구들은 세상적으로 그냥 아이들이 뭐 노래방을 가고 음식점을 가고, 그러니까 그런 유행을 따라가는 문화밖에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정말 마음을 좀 나눌 수 있게 깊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, 그런 시간들이 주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졸업생들과 함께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합창하기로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꿈꾸는 하모니 2기 소프라노 파트장이었던 천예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3기 소프라노 파트장이었던 이은서입니다.
소프라노 1기 박주환입니다.
평소 주말에는 뭐해요, 저는?
저는 학원 가서 있다가 집 가서 그냥 쉬는 편이에요.
학원 갔다가 숙제하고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요.
은서 학생 어떻게 선생님 뵈러 종종 갔어요?
네, 한 달에 한 번씩은 갔었어요. 되게 안 보면은 사이가 멀어질 수도 있으니까 가까이 지내려고 가서 인사 전해드리고 스승의 날에 선물 드리고 애들 노래 들으러 왔어요.
합창이라는 게 살면서 되게 해보지 못하는 그런 특별한 일이잖아요. 너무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.
저한테는 쉼터였던 것 같아요. 이게 합창부가 저 친구들이랑도 놀 수도 있고 노래를 하면서 또 선생님과 합을 맞춰볼 수도 있는 그런 쉼터였던 것 같아요, 저한테.
미래에 가서 힘들 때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
저는 1년 계약직 기간제 교사예요. 그래서 어떤 학교에 가도 내년을 기약할 수는 없어요. 근데 아이들한테 1년의 시간이 저한테는 이 아이들과 처음이자 마지막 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서 좀 초심을 잃지 않고 아이들이랑 계속 지금처럼 변함없이 추억을 쌓으면서 같이 노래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서 제가 할 수 있는 음악 합창을 통해서 좀 나누는 삶을 더 살고 싶은데, 뭐 선교지로 부르시면 또 선교사님 옆에서 도와서 그렇게도 한번 해보고 싶은 꿈이 있어요.